칼럼 제목은 지금은 회개할 때입니다. 우선 새은혜 인터넷 선교방송 1개국을 축하드리고, 복음의 광채가 이 개봉동에서 이제 쫙 비치고 있는데, 이 복음의 광채가 저 화성으로, 저 전국으로, 전 세계로 복음의 광채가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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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장예영 목사님 통해서 더 넓게 넓게 복음의 광채가 비춰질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회개하려면 뭐 해야 돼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 기도하면 회개할 거리를 생각나게 하고 회개할 거리를 깨닫게 하고, 그래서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내 힘으로 회개하는 게 아닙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성령님이 도와줘야 무엇을 회개하고 무엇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될지를 깨닫게 하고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건성으로 회개해야 소용이 없고 받지 않습니다. 계시록 보면은 2장 5절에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한번 우리는 생각해 볼 때 회개는 곧 축복입니다.
아멘.
인간은 크고 작은 죄를 다 짓고 삽니다. 죄 짓지 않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허물이 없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크고 작은 죄를 다 짓고 사는데 모두 죄인이고 의인은 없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를 회개하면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회개하는 것은, 회개는 전에 잘못을 뉘우치고 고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살다가 잘못된 것을 바르게 회복시키는 것이 회개고, 잘못된 길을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말로만 회개하고 행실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잘못된 길을 돌이키지 아니하고 바른 길로 가지 아니하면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고 했어요. 부르짖어 회개하고 용서받고 잘못된 길을 돌이켜서 바른 길로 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는 지정의로 해야 됩니다. 지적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비추어서 죄를 알아야 되고, 정적으로 마음으로 애통하고 뉘우쳐야 되고, 의지적으로 다시는 그 죄를 행하지 않고 옳은 길로 가야 되는 겁니다.
회개에 대한 명언이 있는데 루소는 말하기를 죄를 부끄러워라. 그러나 죄를 회개하는 것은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아무리 주택의 창문을 청소해도 그 주택의 주인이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깨끗하지 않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의 창을 자기가 늘 스스로 닦아야 되는데 기도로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늘 닦고 깨끗이 우리 마음의 창을 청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개인적으로 회개할 게 많이 있죠. 국가적으로 회개할 게 많이 있어요. 사회적으로, 가정적으로 회개할 게 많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자녀들 다 회개할 게 많습니다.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다 회개할 게 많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회개운동을 해야 돼요. 나부터 회개운동 해야 되고 나부터 사과운동 해야 됩니다. 잘못한 거 있으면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고 사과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전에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공개적인 실수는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됩니다. 개인적인 실수는 개인을 찾아가서 사과하라고 그랬습니다. 기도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기억나거든 기도를 중단하고 가서 그 사람을 찾아가서 사과하고 용서 구하고 화해하고 와서 다시 성전에 와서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로 나오는 종교비를 떼먹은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가르쳐줬는데 카톨릭으로 가는 종교비를 떼먹은 사람이 있어요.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누구누구인지. 그런 자들은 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요. 몸이 병들었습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몸의 병은 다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여기 좌골신경, 우골신경 그 신경통으로 한 석 달을 좀 힘들었어요. 컴퓨터 작업하다가 앉았다가 일어나려면 아주 그냥 이 엉치, 우골, 좌골 신경통 같이 아우 아파요. 그래서 일어나서서 몇 걸음 걸으면 조금 풀려서 이제 걷고 방송으로 다니고 성교방 다니고 부흥회 다니고 그러는데 앉았다 일어나면 막 아파요. 석 달, 왜 이렇게 아플까, 왜 이렇게 아플까. 그래서 하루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왜 이렇게 아프죠? 왜 이렇게 아프죠? 이거 좀 고쳐주세요. 그랬더니, 네가 좀 잘못된 습관이 들었다. 그래요. 너무 비판만 하고 회개하라는 말은 안 하고 비판만 하고 마니까 비판을 하되 건설적인 비판하되 회개하라는 것까지 말해라 그래요.
그래서 아, 그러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실천했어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 잘했다 그러시더라고요. 이제부터 싹 고쳐주마 그러시는데 이제 한 달, 두 달 슬슬 시간이 지나가니까 점점 점점 나아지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지금은 거의 95%, 98% 다 났어요. 뭐 너무 힘들었었어요. 근데 비판만 잘하는 사람은 무진장 다리가 아파. 그런 사람은 회개하면은 하나님이 고쳐줘요. 배가 너무 늘 아픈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배 아프게 해서 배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해야 돼. 편견하고 편애해서 배 아픈 거예요. 위장병 걸리고 배가 아픈 거예요. 그럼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했어요. 오늘 하나님이 이 말을 전하라고 그랬어요. 관절통으로 어마어마하게 아프고 막 쩔쩔매고 그냥 계단을 오르내리고 힘든 그런 관절통으로 아픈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남을 너무 미워하면은 관절통으로 고생해요. 그러니까 남을 미워하지 않고 미움을 없애버리고 해결하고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면 관절통이 하나님 고쳐준다고 그랬어요. 두통이 너무 심한 사람은 교만해서 그래요. 그리고 막 교통사고 나지? 그러면 무질서에서 하나님이 교통사고로 경고하는 거예요. 무질서에서. 그리고 막 팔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그냥 막 일을 하면서도 아픈 몸 이끌고 일하는데 몸이 그냥 막 쑤시고 아프고 그런 사람은 원수 맺어 그래서 그래. 원수 맺어서. 원수 맺지 말고 원수 다 풀으라고 그랬어요. 그거 풀면은 하나님이 병을 싹 고쳐준다고 그랬어요. 그 성경에도 중풍병자가 있잖아요. 네 중풍병, 네 죄를 사함받았다. 네 죄를 용서한다. 그러니까 중풍병 일어났잖아요. 38년 된 중풍병자가 네 죄를 용서받았다. 일어나 걸어가라 그랬더니 죄를 용서받으니까 벌떡 일어나 걸어갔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죄를 회개하면 다 병 고침 받고 또 전도하면 암병이고 뭐고 다 도망가요. 전도하면 암병이 뭐고 다 도망가고 경제 주고 물질 주고 또 아파트 주고 그냥 책 만들 수 있는 돈도 주고 건강 주고 능력 주고 힘을 주고 다 줘요. 다 줘. 할렐루야. 회개하고 전도 사명 있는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은 전도해야 돼요. 그래야 병이 나요. 전도하라고. <laughs> 할렐루야. 회개해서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